여러분 머릿속에 한번 떠올려 보시죠. 동네 모퉁이마다 하나씩 꼭 있는 그 정체불명의 옷가게들 말입니다. 간판에는 무슨 무슨 부티크 혹은 누구누구 의상실이라고 적혀 있고 쇼윈도에는 화려하다 못해 눈이 멀 것 같은 형광색 꽃무늬 원피스가 걸려 있습니다. 지나가다 슬쩍 안을 들여다보면 손님은커녕 개미 한 마리 안 보이고 사장님은 느긋하게 텔레비전을 보거나 커피를 마시고 계십니다.
I'm telling you, yellow dress concept revolutionary.
10년 전에도 그랬고 5년 전에도 그랬는데 신기하게도 이 가게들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Style.
옆집 카페가 세 번 바뀌고 건너편 편의점이 문을 닫아도 이 의문의 옷가게만은 바위처럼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Yellow dress revolutionary. Imagine adopted. I'm telling you,
도대체 저 집은 뭘 먹고 사는 걸까?
revolution.
임대료는 낼 수 있는 걸까?
Imagine the
그런 의문 한 번쯤 품어보셨을 겁니다. 어떤 분들은 아이고, 곧 망하겠네 하며 동정 어린 시선을 보내기도 하죠.
perfect fit for our
하지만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 사장님 사실은 여러분보다 훨씬 더 알부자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무시했던 그 동네 옷가게가 사실은 얼마나 잔혹할 정도로 치밀한 생존 전략을 가졌는지, 그리고 왜 대기업조차 이들을 이기지 못하는지 그 자본의 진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a perfect fit for our queen. Fit for our queen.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대기업 브랜드나 온라인 쇼핑몰들은 매년 수백억의 마케팅비를 쏟아붓고도 재고 처리에 허덕이다 폐업하기 일쑤입니다.
We want to make sure the fit is exact before we finalize the Stand up straight now. We want to make sure the fit is exact before we finalize the Stand up straight now.
반면 이런 동네 옷가게들은 마케팅비는커녕 전단지 한 장 돌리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영업이익률을 뜯어보면 경악을 금치 못할 수준입니다.
Sure the fit is exact before we stand up straight now.
일반적인 보세 옷가게의 마진율이 20%에서 30% 내외라면 이런 단골 중심의 의상실들은 마진율이 50%를 훌쩍 넘어 100%에 육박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We want to make sure the fit is exact before.
쉽게 말해 동대문에서 4, 5만 원짜리 바지 한 벌을 단골 언니에게 20만 원에 팔아도 그 언니는 고맙다며 사간다는 겁니다. 하루에 옷 한 벌만 팔아도 직장인 며칠치 일당이 그냥 남는 구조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파리만 날린다고 생각하셨겠지만 그 파리가 사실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동네 옷가게의 하루 방문객은 적을지 몰라도 한 명의 고객이 쓰고 가는 돈, 즉 객단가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판매가 아니라 독점적 지위를 이용한 고마진 사업입니다. 숫자는 잔혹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손님이 넘쳐나야 성공한다는 유통업의 공식이 이곳에서는 완전히 깨져버립니다. 첫 번째 원인은 철저하게 뜨내기 손님을 배제한 단골 중심의 독점 영업 구조에 있습니다.
I'm telling you, yellow dress concept is revolutionary. Imagine the possibilities if we adopted.
이런 가게 사장님들의 머릿속에는 구글이나 네이버가 부럽지 않은 초정밀 데이터베이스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I'm telling you, this yellow is revolutionary. Imagine the possibilities if we
동네 왕언니부터 시작해서 친목회 회장님까지 단골들의 체형 취향, 심지어 지난달에 사간 바지의 색상까지 전부 꿰고 있습니다. 단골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사장님은 이미 인공지능보다 빠른 속도로 curation을 끝냅니다. "언니, 저번에 가져간 재킷이랑 이거 같이 입으면 딱이야라는 한마디는 단순한 영업 멘트가 아닙니다. 그건 고객의 자존감을 공략하는 아주 치밀한 심리 전술입니다. 백화점처럼 불특정 다수에게 옷을 보여줄 필요가 없습니다. 딱 살 사람에게 딱 맞는 물건을 가져다 놓으니 재고 부담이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팔리지 않을 옷은 애초에 들여놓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이들은 거대 플랫폼의 알고리즘 대신 인간의 기억력을 무기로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설픈 마케팅보다 무서운 게 바로 이 인적 네트워크의 힘입니다. 잠깐 지금 이 소름 돋는 생존 전략을 들으면서 혹시 내 주변 가게들도 다시 보이기 시작하셨나요? 세상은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돈을 벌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지나치는 골목길마다 숨겨진 이런 자본의 비밀들, 저 경제 전문가가 매주 날카롭게 파헤쳐 드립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해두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기회를 잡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좋아요는 제가 이 잔혹한 진실을 더 깊이 파헤칠 수 있는 기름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진짜 무서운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단순히 단골이 많다고 해서 그 비싼 임대료를 버틸 수 있을까요? 사실은 그 뒤에 훨씬 거대한 심리적 장치가 숨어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기술적인 장벽입니다.
The system the available stock
아무리 이커머스가 발달하고 인공지능이 발달해도 50살, 60살의 체형을 완벽하게 커버해주는 특수 패턴은 알고리즘이 해결해주지 못합니다.
The moment I scan this tag, updates the available stock inventory.
나이가 들면 배가 나오고 팔뚝살이 붙는 등 체형의 변화가 급격해지는데 기성복은 이런 변화를 배려하지 않습니다.
Scan this tag. Updates the available
유명한 SPA 브랜드 옷을 입으면 왠지 모르게 초라해 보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tag. Updates the available stock in the digital
하지만 동네 옷가게는 다릅니다.
As you can see,
마담복 특유의 체형 보정 패턴과 소재를 사장님이 직접 선별하고 현장에서 즉석 수선까지 해줍니다.
updates the available The moment I scan this tag,
입어보고 내 몸의 단점을 가려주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는 순간 가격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the moment I scan instantly stock digital
온라인에서 싸게 샀다가 반품하는 번거로움보다 비싸더라도 나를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오프라인의 경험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The moment I scan this tag, updates stock in the digital.
이것은 가성비를 넘어선 가심비의 영역이며 동시에 대형 자본이 침투할 수 없는 초개인화된 전문성입니다.
We want to make sure the fit is exact.
여러분은 낡은 가게라고 생각했겠지만 그곳은 사실 오뜨꾸띠르, 즉 맞춤복의 정신이 살아 숨쉬는 전장입니다.
Up straight. We want to make sure the fit is exact.
마지막으로 가장 현실적이고도 뼈 때리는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탄탄한 자본력입니다.
We want to make sure the fit is exact stitching.
동네에서 오래 버티는 옷가게 사장님들 중 상당수는 이미 그 건물의 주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임대료 걱정이 없으니 한 달에 옷 서너 벌만 팔아도 가게 유지가 가능합니다.
We want to make sure the fit is exact. Analyze the stand up straight.
어떤 곳은 관리비만 내면 되는 수준이라 매출 압박 자체가 없습니다.
Want to make sure the fit is.
혹은 자산가의 사모님이 소일거리나 인맥 관리 차원에서 취미로 운영하는 경우도 부지기수입니다. 수익에 목숨을 걸지 않으니 오히려 여유로운 접객이 가능하고 그 여유가 단골들을 더 끌어모으는 선순환을 만듭니다. 남들은 불황이라고 죽겠다고 곡소리를 낼 때 이들은 느긋하게 다음 시즌 신상을 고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본이 자본을 낳는 잔인한 경제의 단면입니다. 여러분이 동정했던 그분이 사실은 그 지역 부동산을 쥐락펴락하는 큰 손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비즈니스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최신 기술도 화려한 인테리어도 아닌 바로 버틸 수 있는 자본입니다. 여유에서 나오는 카리스마가 손님의 지갑을 더 쉽게 여는 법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디지털로 대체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모든 것이 디지털화될수록 인간은 만질 수 있는 실체와 사람 사이의 온기를 갈망하게 됩니다. 동네 옷가게는 바로 그 결핍을 파고듭니다. 스마트폰 화면 속의 화려한 모델 사진보다 내 눈앞에서 직접 옷을 만져보고 내 체형을 잘 아는 사장님과 대화하는 그 아날로그적 경험이 주는 신뢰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백화점이 수천억을 들여 팝업 스토어를 열고 체험형 매장을 만드는 이유입니다.
The moment I scan this tag,
이미 동네 옷가게들은 수십 년 전부터 이 체험 마케팅의 정점을 찍고 있었던 셈입니다.
the available stock in the digital inventory. As you can see,
작은 골목길의 낡은 가게가 사실은 가장 진보적인 마케팅 전략을 실행하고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the system updates the available stock in the digital inventory. As you can see, the moment I scan this tag, the system instantly updates the available stock in the digital.
변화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아도 되는 강력한 본질을 쥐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소름 돋는 사실을 덧붙이자면 이분들은 동네의 모든 고급 정보를 쥐고 있는 정보의 총본산입니다.
You can see, the moment I scan this tag, the system instantly updates the available stock in the digital inventory.
어느 집 아들이 이번에 대기업에 들어갔는지, 어느 땅이 재개발될 예정인지 사장님은 옷을 팔며 그 모든 정보를 수집합니다.
You can see, the moment I scan this tag, the system instantly updates the available stock in the digital inventory.
이런 정보들은 다시 옷을 팔기 위한 강력한 도구가 되기도 하고 본인의 자산을 불리는 데 사용되기도 합니다.
The moment I scan this tag, the system instantly updates the available stock in the digital inventory.
동네 옷가게 사장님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See, the moment I scan this tag, instantly updates the available stock in the digital inventory.
그들은 단순히 옷을 파는 상인이 아니라 한 지역의 경제와 여론을 움직이는 인플루언서입니다.
As you can see, the moment I scan this tag, the system instantly updates.
그들이 선택한 옷이 그 동네 사모님들의 유니폼이 되고 그들이 내뱉은 말이 그 동네의 상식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소규모 자영업이 가진 무서운 생명력의 본질입니다. 동네 옷가게가 망하지 않는 이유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대형 플랫폼이 절대 줄 수 없는 인간적인 연결, 개인화된 전문성, 그리고 압도적인 자본의 안정을 모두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즈니스의 본질은 결국 고객이 원하는 가치를 가장 정확한 지점에서 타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무시했던 그 꽃무늬 원피스 가게는 어쩌면 현대 마케팅이 지향해야 할 진정한 팬덤 비즈니스의 정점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이 디지털로 변한다고 모든 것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기계가 대체할 수 없는 사람, 냄새 나는 영역이 가장 강력한 권력이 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는 그런 대체 불가능한 단골을 단 한 명이라도 보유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숫자에만 매몰되어 정작 중요한 사람의 마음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여러분 주변의 의문스러운 가게들에 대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 가게가 왜 망하지 않는지 제가 대신 분석해 드릴지도 모릅니다. 경제의 이면을 파헤치는 통찰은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수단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